안녕하세요. 이번에 함께 만들어 볼 공예품은 팔각함입니다. 전통적으로 팔각함은 주로 나무로 만들어졌으며 패물이나 옷을 넣는 상자로 활용되었습니다. 우리는 한지를 이용해서 월전 장우성 화백의 그림이 들어간 팔각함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멋진 작품도 감상할 수 있고 물건도 보관할 수 있는 팔각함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종이컵에 물 삼분의 일을 담은 후 한지풀을 일 티스푼 넣어 잘 풀어줍니다. 삼십 분 정도 충분히 물에 녹여줍니다. 이십 분 정도 지난 모습이에요. 가루풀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팔각함에 붙일 색한지와 그림을 전부 가위로 오려주세요. 검은 선을 따라 오려주면 됩니다. 장우성 화백의 금붕어와 중추 작품이 인쇄되어 있는 종이가 있는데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하여 팔각함 뚜껑에 붙여줄 예정이에요. 붓을 이용하여 팔각함 안쪽부터 만들어 두었던 풀을 발라줍니다. 팔각함 안쪽 옆면을 먼저 붙여주세요. 바닥에 여분의 한지가 붙도록 해주세요. 크기에 맞춰 차근차근 붙여줍니다. 중간에 풀도 추가로 발라주고요. 바닥면과 모서리 부분에도 꼼꼼히 발라주세요.
옆면을 다 붙이면 바닥면에 한지도 풀을 발라 붙여주세요. 손가락으로 꼼꼼히 붙여줍니다. 안쪽을 다 붙였으면 바깥쪽도 옆면부터 붙여주세요. 이때는 팔각함이 아닌 한지에 풀을 바르고 붙여주세요. 한지를 중앙에 놓고 붙여줍니다. 팔각함의 홈 사이로 한지가 들어갈 수 있게 손톱을 이용하여 꼼꼼히 붙여줍니다. 옆면을 다 붙이면 바닥면의 한지도 풀을 발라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뚜껑을 만들어 봅니다. 뚜껑에 테두리를 먼저 붙여주세요. 이때 뚜껑의 아랫부분까지 한지가 올 수 있도록 붙여줍니다. 손톱으로 모서리 사이사이를 잘 붙여주세요. 반복해서 뚜껑에 테두리를 붙여줍니다.
뚜껑의 윗면과 아랫면도 풀로 붙여 색한지를 붙여줍니다. 모든 한지를 붙였다면 뚜껑 윗면에 들어갈 그림을 선택해 붙여주세요. 저는 금붕어를 붙여볼게요. 이쁘죠? <laughs> 풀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에 마감재를 사용해 팔각함 전체에 발라주세요.
마감재를 바른 후 건조하면 완성입니다. 지필묵 탐구 프로젝트의 두 번째 시간이었던 푸른뜰한지 즐거우셨나요? 더 나은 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활동지 끝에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설문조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